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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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로.
안녕! 나는솔로 12 정숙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맏언니로서 유튜브를 제일 먼저 해봐야 되겠다. 시작 한번 해보려고요. 저희 주변에서 다 유튜브 하라고 추천해주더라고요. 정숙이 TV. 오늘은 김치찌개 먹방을 한번 해볼 건데, 베이스도 제가 만들고 김치도 넣고 두부도 넣고, 베이스 자체를 제가 막창집 하잖아요. 대구 곱창. 거기서 또 베이스를 또 가지고 왔어요. 제가 또 요리는 잘하니까. 제작진들이 고생이 많았다. 이거 어떻게 다 찍고 막, 미치겠다. 나 이거 못하겠다 이거 진짜. 파랑. 너무 더럽다. 미치겠다 진짜. 잠시만요. 여기 치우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짜증이 난다 진짜. 고기부터 볶을 거고요. 제가 알아서 할게요. 뭐 쟤는 요리 잘하니까. 백종원 선생님처럼 할 거 아니잖아요. 누가 한데 뭐가 중요한가요? 대충 김치찌개 만들게요. 유튜브 왜 하는 거예요? 왜 애들이 이런 거 추천해줘가지고. 제가 나는솔로 할 때도 요리를 많이 해줬었거든요. 제가 요리는 뚝딱뚝딱 잘해요. 근데 갑자기 스트레스 받는다. 미치겠다 진짜. 보세요. 알아서 보시고요. 이거 누가 나한테 추천해줘가지고 미치겠다 진짜. 뭐 앵글을 막 어떻게 맞춰야 되고 막 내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막, 미치겠. 이거 촬영이나 막 이런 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 진짜. 이거 내가 꼭 해야 되나? 일단 고기랑 김치랑 먼저 볶을 거고요. 그리고 여러분, 저는 계량 이런 거 몰라요. 왜냐면 뭐 조금 짠들 뭐가 문제 있나요? 뭐가 중요한가요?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. 그래도 제가 <coughs> 미치겠다. 냄새가 왜 이렇게 안 빠지는 거야? 여기 문제 있다 진짜. 미치겠다. 자, 보세요 여러분들. 여기 김치 반포기 들어갔고요. 거기 가서 얘기할게요. 맛있겠죠? 영수님이 해주신 거랑 다르게 김치 반포기 들어갔고요. 두부 들어가고 뭐 맛있을 거예요 아마도. 김치랑 뭐 이런 거 다 들어갔거든요. 그래가지고 맛있어요. 제가 또 요리는 잘하잖아요. 먹어볼게요. 좀 짠데? 좀 심해. 뭐 그래도 뭐 짠 게 뭐가 중요한가요? 그냥 맛있게 먹을게요. 진짜. 제가 썸남이 생겼거든요? 그래가지고 브이로그에 썸남이랑 막 데이트하고 그런 거 올리려고요. 뭐 여러분들 그것도 봐주실 거예요? 그리고 여러분들 좀 힘들거나 이런 거 있으면은 언니한테 기대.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 좀 해주세요. 나 진짜로 섭섭해요. 구독자님들 힘들면 언니한테 기대. 아가야를 했어야 됐나? 어? 아이고 아가야 이런 거 해야 사람들이 좋아하나? 끝! 끝! 이런 거 못하겠다. 미치겠네. 아유 진짜. 정신없고 막 그냥 밥 먹어야 돼 이런 거 하려면은.